네, 그러면 아, 이번에는 아, 두 번째 시간 타로 카드에 대해서 여러분이 왜 배워야 되는지 계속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고객의 성향을 굉장히 여러분이 쉽게 파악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처음 만난 사람, 특히 직장인들은 고객의 성향을 파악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타로를 가지고 연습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의 성향도 파악할 수가 있는 게 아까도 말했듯이 어, 그냥 나가라고 하면 백 퍼센트 다 못하는데 이 카드를 가지고 나갔을 때 하는 사람, 그리고 이 카드를 가지고 나갔을 때 외워서 하는 사람과 직관적으로 하는 사람, 이건 사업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치거든요. 타로 카드, 지금 여기 타로 카드가 어, 칠십팔 장이 있는데 타로 카드를 처음에 다 외운다는 건 정말 불가능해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이걸 먹고 살 것도 아닌데 외울 필요도 없고. 그래서 본인의 성향도 이 카드를 보면서 아, 나는 직관을 더 따르구나. 그리고 내가 직관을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반응을 잘하는구나. 그리고 내 직관이 어느 정도 맞는구나 라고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툴입니다. 아, 그럼 타로 카드를 왜 배워야 하는가에 대해서 지금 일 부, 이 부에 걸쳐서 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타로 카드가 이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칠십팔 장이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맨 처음에 말했던 핵심 카드 스물두 장 이것만 가지고도 활용을 계속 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나머지도 사용을 해야 될지 그게 조금 헷갈립니다.
네. 음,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어, 안 해본 티가 나요.
예.
<laughs> 안 해봤죠, 연습. 뭐 지인들, 어제 말한 지인들 몇 분 빼고는.
예, 아, 예, 동생 이 정도 해줬고 나머지는
아, 그 타로를 할 때 이제 타로 보, 보러 가신 적은 있으니까 있어요.
예, 있습니다.
칠십팔 장을 다 해도 돼요. 근데 저희는 스트리트 타로를 할 거잖아요.
네.
타로를 차려놓고 오는 고객을 맞는 게 아니고. 그래서 칠십팔 장을 다 깔아놓을 수가 없어요, 우선.
아,
그리고 스물두 장으로도 아, 고객의 어떤 그 내면적인 걸, 그러니까 저희 목적에 따라 달라요. 네, 중요한 건 목적이 뭐냐. 목적이 돈을 버는 거냐, 정말 돈만을 버는 거냐, 아니면은 이 연습을 통해서 나의 어떤 성향을 파악하거나 고객의 성향을 알아내거나 디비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느냐, 이 두 가지 목적이 다른데, 돈을 버는 거면 칠십팔 장을 다 활용해야 돼요. 왜냐면은 고객은 한 번 오는 게 아니고 여러 번 올 텐데 스물두 장만 가지고 계속 오는 고객을 하다 보면 막히거든요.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스물두 장만 충분히 알아도 해석이 가능하고 고객 쪽에서도 만족을 하고 성향 파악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핵심 카드가 아니고 메이저 카드라고 하죠. 예. 그리고 마이너 카드라고 하죠. 예. 예. 그러니까 메이저 카드가 핵심 카드는 맞아요. 어떤 중심을 이루는 거고 마이너 카드는 이거를 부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통 어, 스트리트 타로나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카드 하나로 끝내거나 세 개로 끝내요. 네. 근데 마이너 카드까지 하면 여섯 장, 뭐 열 장 이렇게 스프레드 펴는 방식은 되게 다양해요. 본인이 만들어도 되고. 그래서 메이저 카드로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질문 있나요?
이제 없습니다.
왜 타로를 배워야 되는지. 타로는 왜 배웠나요, 예전에?
예전에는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 같이 좀 성향 파악을 빨리 하고 싶어서 배웠었는데 그때 배웠을 때는 책 보고 해서 정말 카드들 다 펴놓고 했습니다.
음. 아,
다 펴놓고 세팅하고 해서 뽑아라고 해서 여섯 장씩 뽑고 해서 책 읽으면서 해석해주고 그랬습니다.
음, 음, 아, 참.
그때는.
그래서 지금 다 기억나나요, 외운 거?
외운 건 다 까먹었습니다.
그쵸.
네. 벼락치기 식이어서 까먹었습니다.
네. 아, 그 어떤 기술을 배우든 바로 저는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아, 그럼 타로 카드를 왜 배웠는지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어떻게 타로 카드를 배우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 그 다음에 무엇을 얻어낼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